여기 제가 그동안 만들었던 자판기 40개 정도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 재활용을 해볼 겁니다. 바로 요 녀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쁜 쓰레기 만들기 장인 예쓰만입니다. 요 프링글스 자판기 쇼츠 영상은 580만으로 제 채널 조회수 순위에서 4위를 차지합니다. 나쁘지 않죠? 이런 높은 조회수가 나오는 것은 프링글스 브랜드 인지도 때문은 아닌 듯 합니다. 왜냐면 이 자판기 이전에 만들었던 1m짜리 대형 프링글스 자판기 쇼츠 영상은 10만밖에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렇다면 이 자판기 나오는 방식 때문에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방식을 그대로 살려 컵라면 랜덤 자판기를 만들 겁니다. 먼저 프링글스 통과 컵라면 크기가 다르므로 내부 무브먼트는 컵라면 사이즈에 맞추어 기존의 무브먼트를 재가공하여 조립하여 주었습니다. 컵라면 랜덤 자판기를 기획할 수 있었던 이유는 컵라면 높이가 프링글스 통보다 조금 낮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다른 자판기가 되었을 겁니다. 높이는 해결되었지만 컵라면 통의 지름이 프링글스 통보다 넓기에 핀의 위치를 새롭게 조정해 줄 건데, 그 전에 먼저 프링글스 이미지들을 모두 제거하고 그 외의 부품들도 모두 분해해 줍니다. 컵라면 윗면의 지름이 10cm인데 이것보다 좀 여유있게 13cm 간격으로 핀을 새롭게 장착할 겁니다. 새로운 핀을 꽂기 전에 이전에 있던 핀 구멍들을 대나무 젓가락으로 막아줄 겁니다. 새로운 핀 구멍에 수직으로 핀들을 꽂아준 다음 측면 날개도 새롭게 위치를 고정한 후 테스트를 해봅니다. 다음으로 컵라면 받는 컵을 새롭게 만들고 전면 아크릴 구멍이 작아서 컵라면을 뺄 수 없기에 전면 아크릴판 구멍을 새롭게 재가공하여 장착하여 줍니다. 이렇게 해도 컵라면 빼는 것이 쉽지 않아 컵라면 받는 컵 밑판을 기울여 장착하여 컵라면이 앞으로 미끄러져 나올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도색은 젯소로만 칠하여 주고 나중에 유성펜으로 낙서를 할 겁니다. 원래 프링글스 자판기에 있던 동전 투입 장치는 지난번 벤앤제리스 자판기 때 사용해서 다시 떼어와 장착하고 유성펜으로 자판기 본체에 직접 사용 방법을 써주면서 모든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이제 자판기 안에 다양한 종류의 컵라면을 넣어줄 건데 편의점과 마트를 다 돌아다녀도 컵라면 소컵의 종류가 그리 많지가 않더라고요. 여하튼 언제나 그렇듯이 그냥 누르면 아무런 변화가 없고 500원 동전 외의 동전을 넣으면 그냥 반환을 하고 오직 500원 동전을 넣고 눌러야만 컵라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잘 받아야만 컵라면을 가져갈 수 있고 못 받으면 뒤로 빠집니다. 만약에 먹고 싶은 컵라면이 있다면 나올 때까지 계속 해야 합니다.
어떤가요? 돈 좀 벌겠죠? 그런데 여전히 왼쪽으로 쏠리네요. 요건 다음번에 수정해 보겠습니다. 여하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